안녕하세요. 하모니 담당 신훈식 목사입니다. 여러분 일부로 진행됐던 전은주 전도사님의 찬양 간증 집회에 많은 은혜 받으셨나요? 찬양과 간증을 통해서 정말 많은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잠깐 오늘 하모니 원데이 캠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우리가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하모니 공동체는 매년 봄 시즌에 1박 2일 하모니 캠프로 아주 행복하고 기쁜 시간을 보내왔었습니다. 그런데 작년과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이러한 행사를 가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야 하나 이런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뭐라도 한번 해보자, 뭐가 됐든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시작한 집회와 행사가 바로 오늘 저희가 하고 있는 이 하모니 우리 공동체라는 주제로 진행되고 있는 이 하모니 원데이 캠프입니다. 여러분, 지난 2년 사이 너무 힘들었던 이 공동체 생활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고 또 힘을 얻기 위해서 이번 집회와 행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3절에서 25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저는 이 말씀을 보니까 아주 몇 가지 중요한 표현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소망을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또 격려하며 모이기를 권하여 더욱 그리하자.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하모니 공동체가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말씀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하모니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면서 격려하고 또 어떠한 형태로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이기를 서로 권하며 이 모든 것들을 더욱 그리하는 그런 공동체, 그런 하모니 공동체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2부 순서 우리가 비록 줌으로 모임을 갖지만 그 모임 가운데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소망을 붙들고 또 서로를 돌아보면서 격려하며 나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기쁨과 은혜가 가득한 하모니 온다방 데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맛있는 음식이 기다리고 있죠. 정말 기다리기 힘드시니까 이쯤에서 제가 마무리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로 맛있는 음식을 위해서 제가 대표로 기도하고 이 하모니 랜선 식탁 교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하모니 공동체에 이런 정말 은혜가 넘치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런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부 집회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 찬양과 간증을 통해서 많은 은혜 부어주심에 감사를 드리고, 또 2부로 저희 하모니 다락방이 비록 함께 모이진 못했지만 줌을 통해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식탁 교제하며 또 나아가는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돌아보고 아버지 서로를 축복할 수 있는 귀한 식탁의 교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모든 정말 귀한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온전히 우리의 이 모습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그러면 맛있는 음식 맛있게 식탁 교제 나누시면서 드시고 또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럼 저도 맛있는 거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